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유튜브 트위치에 올라와더랑 지금 포트리스2를 너무 오랜만에 해봅니다. 제가 이거를 거의 제대로 해본 게 5년 전, 거의 4년 전, 5년 전이거든요. 못다한 얘기를 하자면은 포트리스2 이게 나온 지가 저기 한 제가 알기로는 99년부터 나왔을 거예요. 1999년에 PC방의 문화가 처음 이제 잡힐 무렵, 스타크래프트 1과 더불어 가지고는 PC방에 이제 주역이 되었던 국민 게임으로 불렸던 그 게임인데, 가면 갈수록 인기가 점점 떨어지고 이제 거의 뭐 아저씨 세대, 제가 진짜 어릴 때 했던 약간 이제 그런 거, 이제 제 또래들까지는 많이들 이제 해봤을 그런 게임인데, 섭종을 31일에 한대. 섭종을 31일에 해가지고 이제 끝나기 전에 한 번쯤은 내가 이거 플레이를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한번 지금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 겁니다. 내가 들어가야지 뭐. 게임을 어쨌든 실행은 돼야 되니까 일단 아무나 해봅시다. 한 판. 그냥 섭종 전에 그냥 이렇게 한 판 해봐야지. 보자 얼마나 잘하는지. 내가 아무거나 해줄게. 지뢰맵이네? 이번 맵에 기믹에 저기 지뢰가 깔렸나배. 봅시다 일단. 오 뭐야 잠깐만. 원샷에 저렇게 맞춘다고? 어이 뭐야. 아씨 너무 고각인가? 잠깐만. 씨 아, 너무 고각이야. 아, 좀 옛날에 좀 하던 놈인가 보다. 이거는, 이씨. 아, 가만히 있을 것 같아. 어디서, 이씨. 아, 싹가비. 아, 싹가비요. 저게 지금 내 백 샷 맛 좀 봐야겠구만, 이거. 아, 못 맞았나? 아이씨. 아, 얘 좀 쟤 좀 잘하는 인간이야. 아니, 안 돼, 이러면은. 각 조절 좀 실패 좀 해줘야 되는데. 아씨, 큰일 났네. 그렇지, 일단 맞았어. 맞았네. 그대로 일단 가면 되겠는데. 아, 저기 저렇게 되네. 내가 한 번은 이겨봐야 될 텐데. 한 번 이겨야 되는데, 이 지금, 아, 근데 얘는 근데 옛날에 좀 하던 애야. 옛날에 하던 애인데 그 서비스 종료한다니까는 슬쩍 딱 이제 껴서 지금 하는 것 같거든. 내가 방을 만들어가지고 하려고 했더니 애들이 저기 그거라 가지고는 게임을 안 해가지고 몇 판 해봅시다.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도.
좋았어. 위치 괜찮아잉? 자, 처음부터 더블로 갑니다. 아이씨! 아, 템 아깝게. 이거 처음부터 맞췄어야 되는데. 그렇지. 아씨. 미친. 아이씨, 짜증나게. 아이, 나 뭐야. 아, 너무 조금 쐈나봐. 와, 미친, 다 이길 수 있는 건데, 이걸 지금. 아, 큰일 났네. 자, 가라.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좀만. 얘가 삑사리 나면 내가 잡을 수 있다. 그렇지. 지금 얘가 지금, 어? 뭐야. 안 돼. 안 돼. 아, 다음 턴 내가 왔으면 저 이기는 건데, 저거. 아, 한번 다시. 아, 개짜증나네. 아씨. 아니, 이 말이야, 이게? 아, 짜증나네. 아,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아, 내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 일단 잠깐만. 아, 샵, 맞다. 샵에 가야 돼. 아이템. 아이템 두 개 일단 다시 끼고. 더블은 항상 저기 풀로 구비를 해둬야 돼요. 그렇지. 아씨, 아까 전에 게임 잘 하려고 했는데 섭종이 돼가지고는, 아니, 섭종이네. 그 저기 서비스 그 서버가 튕겨가지고 내가 어떻게 제대로 못했지. 아씨, 이거 약간 고각이어야 되는 것 같다? 아, 일단 뭐 얼추 각은 맞나 보다. 지금 바람이 세가지고. 그렇지. 아씨, 왜 손톱이 자꾸. 오케이. 자, 가자. 이번엔 간다. 이번엔 간다. 가자. 그렇지. 아, 좋아요. 그렇지. 더블. 그렇지. 맞았는디. 여기 다음이 문제지, 이제. 아, 너무 고각인데, 이거 지금? 잠깐만. 조금 세게 쏴야 돼. 아이씨. 조금 고각으로. 아, 진짜, 씨, 너무 안 나온다. 아, 나 짜증나게. 너무 안 나와, 이거. 아씨. 아, 각이 안 나와, 각이. 아, 짜증나게.
이 백샷으로 안 되잖아, 이거. 그렇다고 해도. 아, 답도 없네. 잠깐만. 어? 아, 놀래라. 내가 만든 줄 알았네. 이 각을 살려준 거니, 지금? 아, 각 살려줬다 치자. 이 정도면은 좀 나올라나? 아씨, 걸리는 게 너무 많아. 땅을 몇 번 파야 돼, 이거. 아, 짜증나게, 씨. 아, 이거 각이 너무 안 나와서 큰일인데? 가라! 아씨! 좀만 더. 그렇지. 자, 가자, 가자, 가자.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아씨! 아, 진짜. 와, 이씨, 무슨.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자, 가라! 하나, 좀, 아이씨. 아, 너무 저각이었나봐. 아, 좀 한만 가자, 한만, 제발. 그러면 여기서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한 칸만 더. 가자. 내 계산에 착오가 생겼나, 이거. 큰일인데. 아, 계산에 너무 착오가 생겼어, 이거. 잠깐만. 아씨, 열받게 하네. 자, 네 판째지. 네 판째 하고, 요인간 이거를, 그거 하겠습니다, 일단. 저 상황 봐가지고 내가 아니, 근데 내가 몇 판 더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냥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어차피 난 질게임하고 들어온 거지만. 너무 포트리스 오랜만에 해서 그래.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지금 한 4, 5년 만에 지금 오랜만에 하는 거라고. 옛날에 한창 할 때 나 포트리스 3 때에는 저기 그 랭킹 8000위 안에 들어갔었어. 그때 그 문장이었거든? 자, 비슷한 게 또 나왔어요. 비슷한 게 나왔는데. 아이씨. 아, 각이 이렇게 안 맞아?
일단 다행이다. 일단 다행인데. 자, 이번에는 간다. 이번엔 간다. 이번엔 간다. 그렇지. 아이씨, 이제 좀 뭔가 맞네, 그래. 위치가 이번엔 좀 괜찮아. 이번에는 위치 좀 잘 나왔어. 아, 내가 세 번을 그렇게 쉽게 말리고 내가 말 줄 아냐? 내가? 그렇지. 괜찮아, 저 정도는. 아이씨. 아니야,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좋아. 이번에는 샷 제대로 들어갔어요. 아, 그래. 내 지금 이 감을 그대로 살리면 돼. 감을 그대로. 어? 감만 살리면 돼. 감만. 어? 오케이. 아씨! 아, 각 조절을 안 했구나, 내가. 아, 각 조절 안 했네. 이씨, 큰일 났다. 각 조절을 안 했네. 어떡하지? 오케이! 아, 그렇지. 다행이다. 살짝 깜짝놀랬는데 맞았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 12월 팀 반갑습니다. 이게 31일에 섭종하거든. 그 전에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추억 파는 김에 간단하게 이제 한번 해보려고. 아, 반야맨. 아, 그렇지. 일단 세 판 하고 일단 드디어 첫 판 땄네. 네 판째에서 드디어 한 판 이겼어. 아씨. 자, 봅시다. 아, 하실려면은 들어오셔도 돼요. 하실려면 아이디 만들어가지고는 같이 하셔도 됩니다. 이럴 때 시참하지 언제 이럴 때 시참하겠어요. 서버에 저기 사람도 몇 명 없는데. 아, 잘했어요. 근데 오늘 롱맨 메이커 할 생각 없습니다. 포트리스 할 거예요, 오늘은. 오늘은 포트리스 할 겁니다, 오늘은. 벨리, 잠깐만. 아, 벨리가 아니지. 이거 스픽맵이지. 자, 다섯 번째 판 갑니다. 이거 과연 이제 몇 판까지 갈지. 뭐야, 바로 옆에네? 오래됐어도 상관없어요. 저도 지금 4, 5년 만에 하는 거라서 감이 좀 애매합니다. 뭐야, 뭐 하자는 거야, 얘? 지금 자살하자는 거야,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얘, 지금? 응? 야, 나 그대로 안 맞는다, 나는. 그렇지! 아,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딱 쏴주면 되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쏴주면 됩니다. 이번에 내가 또 이겨줄게. 봐봐. 어떻게 하나. 잘 봐봐. 어?
아, 그렇지. 이거는 또 내가 이긴 거야, 이거는. 알겠니? 한 번 더 쏴봐, 엄마. 쏴봐. 어디 한번 쏴봐. 자, 내가 이겼어, 어차피 이거는. 자, 좋습니다. 3대2. 아, 좋아요. 역시 3대2야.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더, 그러면. 그냥 서버에 있는 사람이랑 같이 하고 있어요. 서버에 있는 사람이랑, 지금. 야, 방을 만들었는데 도저히 누가 안 오더라고. 한 명 잠깐 왔었거든. 왔었는데 서버가 튕겼어. 그래서 지금 다시 들어간 거거든요, 지금. 내가 만드니까 자꾸 튕겨. 이유를 모르겠어. 그래서 일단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3대2에요, 3대2. 한 번만 더 하면 이제 역전을 이렇게 할 수가 있고, 그래. 자, 어쨌든지 내가 무조건 이겨서 나가면 돼. 결과가 어찌 됐든지 간에. 각을 좀 잡고. 아, 그거구나. 약간 겟앰프드 비슷한 거, 그거. 약간 투니버스에서 그거 저기 그거 한 거잖아, 그거 서비스. 근데 저는 그런 건 안 했어요. 이제 유사 게임들은 안 하고. 가자! 야, 그렇지. 이거지. 어? 이거야, 이. 아, 잠깐만. 오케이! 그렇지. 맞았어. 아, 그렇지. 내가 지금, 어? 해골같이 보이고서니 그래도 포트리스 3 패왕전 그래도 지금은 이미 일찍이 섭종한 게임이지만 그거 했었을 때 그래도 내가 그 문장까지 따왔던 사람이요, 계급을. 오, 꽤 그럴싸하게 갔는데 얘가 지금 이쪽 밑에 있잖아 지금. 아, 좀 덜 맞았나? 아, 맞긴 맞았네. 살짝 덜 갔구나. 괜찮아, 안 맞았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내가 딱 마무리를 지어주면 된다. 그렇지. 아, 더블 샷 딱딱 꽂히는 거 봤냐? 자, 3대3 각이다. 내가 이거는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이었네, 이건. 내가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이었어. 자, 또 더블 갑니다. 아, 살짝 빗 맞았다. 살짝 빗 맞았네, 살짝. 살짝 빗 맞았다. 각 살짝만 올릴까? 오, 뭐야. 그래도 맞았다고? 하지만은 이번 샷에서 모든 걸 끝내주도록 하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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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와, 막타를 안 맞았네? 이런, 씨, 막타를 안 맞았어, 막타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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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스앙, 가스앙. 막타를 안 맞았어. 아, 한 번만 더 가면 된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가면 돼. 이거 내가 다 이긴 건데, 여기서 설마 내가 지겠어, 여기서? 설마 내가 지겠어, 여기서? 오! 오씨. 정통을 맞았네? 미친. 아니, 안 되는데, 이러면? 제발. 3대3, 오케이. 좋았어. 자, 처음에 내가 발렸던 거는, 너무 오랜만에 해서 감을 잃어서 그래요. 감을. 감을 잃어서 그렇다는 거. 지금 3대3이에요. 포트리스가 CCR에서 만들었죠? CCR에서 만들었다가 이름을 한번 바꿨을 거예요. 도중에 위게임인가? 아무튼 뭐 그거 하나 바꿨는데 코스모스였나? 그걸로 만들었을걸요. 아, 아니구나. CCR은 당시에 이제 퍼블리셔였고 코스모스가 만든 게 계속 지금까지 이어진 거예요. 그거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자, 봅시다. 아, 위치가 안 좋은데? 위치가 안 좋아, 위치가. 오! 봤냐? 봤냐? 이 형의 이 포트리스 이 몇 판 하면은 찾아드는 감. 참 대단한 감이에요, 이거는. 그렇지. 이걸 나 아니면 누가 아니, 이걸. 만화가 있었죠. 근데 그렇게 흥한 건 아니었어요, 그때는. 자, 가자! 그렇지! 아, 더블 안 쓰고도 잡을 수 있다, 매니아. 얘도 4방 연속으로 발리면은 자존심이 꽤 많이 상할 텐데, 지금 나한테. 안 맞아, 안 맞아. 어디, 어? 야씨, 저기 맞네? 어디서, 이씨, 감히 그냥. 이게 지금 죽으라고, 지금. 응? 야, 이거나 먹어. 아, 그렇지! 맞았다. 그 다음 거 맞았다. 그렇지! 랜덤으로 해도 얼마나 잘 걸리니, 이게. 응? 랜덤으로 해도 얼마나 잘 걸려. 옛날에는 그냥 난 주력탱이 캐논이었어, 캐논. 근데 캐논 그런 거 필요 없고 랜덤으로 해도 다 잡아요. 사실 캐논 하면은 빨콩이 갑이긴 하지. 빨콩이 갑이긴 한데. 아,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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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싹갑이야. 각이 너무 높았나봐. 각이 너무 높았는갑다. 안 맞았단다. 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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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겨서!
아, 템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아, 예, 이게 지금 살짝 지금 깜짝으로 미스가 났어요, 지금. 아, 얘도 안 맞았네. <coughs> 괜찮아. 안 맞을 거 뻔한데. 그렇지. 네가 어떻게 나를 맞추니? 어? 네가 어떻게 나를 맞춰? 난 널 맞추겠지. 그렇지. 아, 한 방 정도면 끝나겠구만, 뭐. 어, 뭐야? 그런 데를 간다고? 근데 지금 바람이 죽었잖아. 바람 죽었으면은 조금 덜 쏴도 맞을 것 같은데? 그렇지. 바람 조금 덜 쏴도 맞을 것 같아. 자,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봤냐? 그 이과생들은 이거 각도 잘 재가지고 게임 잘할 수 있어요. 나 이과 출신 아니요. 그리고 이과생들은요, 포트리스 이거 각 조금만 이거 저기 그 계산하는 것만 잘하잖아요. 게임 잘해요. 조금만 해도 잘해. 3대4. 아, 뭐 별거 아니었구만. 3번 발리고 4번 스트레이트로 역전. 나이스 역전이었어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은 일단 이 사람이랑은 여기까지 하고 딴 방으로 빨리 옮겨 나가야겠어. 박스는 해야지.